냐옹. 김포공항입니다. 비가 와서 하나도 안 보여요. 나 유럽 갈 때랑 똑같은 옷이야. <laughs> 똑같은 모자에
배 전용 옷이야?
비행기 전용 옷이야.
배도 아니네. 비행기 전용.
제주도에서 봐요. 인생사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.
자유로워요.
이 모든 건 제가 유정 씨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요. 반성합니다. 진짜 반성해요. 정말 죄송해요. 모든 건 제 불찰입니다.
예, 알겠어요.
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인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왜 이러고 있냐면요. <laughs> 저희가 제주도에 착륙을 하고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게 돼서 핸드폰을 딱 켰어요. 근데 막 여러 군데서 전화가 와 있고 확진자랑 동선이 겹쳐서 검사를 받으러 와라 라고 구청에서 문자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. 저는 이제 그거를 제주도에 딱 도착해서 착륙하자마자 알았어요. 지금 여기 계신 216284번 우유정님과 같은 숙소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원래 예약했던 숙소는 이 친구가 가고 저는 공항에 앉아가지고 숙소를 막 찾았어요. 2시간 동안 찾다가 결국에는 근처 호텔을 구해가지고 2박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왔습니다. 검사하러.
때까지
내일쯤이면 나오겠죠?
하루 이틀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건수 많아지면 delay될 수 있어가지고 그거만 감안해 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저 저번에 다른 곳에서 검사 한번 받아봤었는데 그때보다 나은데요? 그때는 약간 미간이랑 만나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괜찮았어요. 여기 막 꽃비가 내리고 날씨는 별로 좋지 않지만 봄이에요. 아까 전에 보건소 딱 도착했더니 부산에서 오신 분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들은 3월 13일 날 접촉했던 게 어제 제주도 도착해서 숙소 가니까 문자 왔대요. 저랑 완전 비슷하죠? 근데 그분들은 이미 2주나 지났고 2박 3일 여행이셔가지고 오히려 부산에 가서 검사를 받고 격리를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다고 판단하셔가지고 그냥 검사 안 받으시고 여기서 있다가 부산으로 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억울하실 것 같아요. 물론 어쩔 수 없지만. 저는 검사 끝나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